저는 지금 제자들이랑 소주 한잔하러 나가고 있습니다. 영상에서도 티가 날진 모르겠는데 발걸음이 되게 가볍습니다. 뭐 이런 자전거가 있긴 한데 뭐 필요 없습니다. 그냥 걸어가면 됩니다. 제자들이랑 소주 한잔하는 게 제 취미입니다. 그런데 문득 드는 생각이, 이 친구들이 언제까지 저랑 놀아줄까요? 나이를 먹어가며 사람을 잘 믿지 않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인맥이나 인맥관리를 중요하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. 제가 제 할 일 똑바로 잘하고 있어야 제자들도 저랑 놀아준다고 생각합니다. 인맥관리도 마찬가지입니다. 인맥관리를 위해 모임에 나가고 얼굴을 비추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제가 제 위치에서 제 할 일 똑바로 잘하고 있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제 할 일 잘하고 있다는 이야기는 아니고요. 그냥 30대 애 키우는 아저씨로 살다 보니 든 생각입니다. 선생님 어떻게 지내셨어요? 라는 제자들의 질문에 제멋 1차 파울같이 산다고 말했습니다. 인생은 뭐 한 치 앞도 모르고 무슨 일이 생길지도 모르겠고, 옛날에 38살이면 되게 어른 같았는데 막상 38살 돼보니까 아는 건 아무것도 없는데 이제 직장에서 더 이상 막내도 아닙니다. 제 인생도 지금 2차 시기 파울라면 뭐되게 생겼는데 제자들에게 딱히 해줄 말이 옛날에는 약간 오지라퍼 기능이 좀 있어서 후배들에게 이렇게 저렇게 조언을 해주고 다녔습니다.
없네요. 습니다.
후배들은 지금 다 떠나간 것 같네요. 그때는 남일에 상관하는 게 참 재밌는 일이라고 생각했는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 제가 조언해줬던 후배들에게 참 민망합니다.
네요.
결국 다들 자리 잡고 잘 살고 있는데 꼴에 또 선배라고 조언해줬던 게 지금도 이불킥 각입니다. 제가 느낀 건 제가 아는 게 전부가 아니고 다른 사람 인생에 함부로 조언하는 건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. 누구 말이 맞고 틀리고를 떠나서 다양한 인생이 있는 거고 거기에 또 각자의 답이 있겠다 싶습니다. 저도 지금 뭐 저질러 놓은 일이 태산이고 제 할 일이나 잘하며 살아야겠습니다. 얘들아, 놀아줘서 고맙다.